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보들보들 발을 위한 특별한 케어. 티눈, 굳은살, 물집 걱정 없이 편안하게 걸으세요. 발가락 보호와 쿠션 기능까지 3,900원으로 지금 바로 부드러운 발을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세요. MSMULTIVERSE 발톱 스트립 테이프가 깨끗하고 건강한 발톱으로 가꿔줍니다. 55% 놀라운 할인가로 티눈 걱정 없이 부드럽게 케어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 찬스. 3위입니다. 메디폼 리퀴드 액상 드레싱으로 티눈 걱정 훌훌 털어내세요. 간편하게 상처를 보호하고 관리해주는 든든한 아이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5700원으로 건강한 발을 유지하세요. 2위입니다. 발 건강을 위한 특별한 선택. 리빙앤랩 EVA 티눈패드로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타원형 디자인으로 발을 보호하고 60매 구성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10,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발의 편안함을 되찾아줄 크론 티눈 밴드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굳은살, 물집, 발가락 통증 걱정 없이 산뜻한 풋케어를 경험하세요. 52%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